버버님 시옷 발음 안 되죠 키읔.
시옷 발음? 아니야, 시옷 발음 돼. 슈샤, 스위프티온, 세미말차, 숫사슴, 세구빛. <laughs> 아니, 스! 스! 되잖아요. 돼요. 세트리수. <laughs> 아니야, 스 돼. 숲속 숫사슴. <laughs> 숲속 숫사슴. 소시지 소스 스파게티. 쌀. 되잖아요. 에스더 무기. 쌀. 아니야, 아니야. 딸은 딸이고 쌀은 쌀이지. 아니, 아니야. 자가진단키트. 아니, 왜 갑자기 바로 가지고 그래. 아니거든요? 아니라니까. 아니, 된다니까? 아니, 너네들이 그렇게 듣고 싶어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세구빛. 아니, 된다고. 돼.
세구빛.
야, 나랑 똑같잖아. 세구빛. 스위스 숲속에 산장을 짓고 사시는 스미스씨. 스미스. 아니. <laughs> 스미스.